어제 기차랑 차 오래 타서 몸 아프지?
완전 찌뿌두두해, 찌뿌두두. 허리가 엄청 아픈 거야. 내가 맨날 아프다고 한 데 있잖아.
음, 왼쪽.
어, 왼쪽.
음, 어딘지 알지?
응.
마사지를 진짜 자주 해줘요. 로맨티스트다.
여기가 그 수술한 데인가?
어, 그쪽.
십오 년 지났는데도 아직도 아파?
응, 아프지.
음.
어, 왜?
왜?
제가 올해로 수술한 지 십오 년이 되었는데요.
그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 신장 이식 수술을 그렇죠?
맞아요.
아버지께서 이제 삼 개월밖에 못 산다라고 시한부 선고를 받으면서 방법이 이제 가족 중에 혈액형 맞는 가족이 하는 게 최선이다. 어, 마침 내가 O형이고 아빠도 O형인데 내가 하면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냥 막연하게 어렵게도 생각 안 했어요. 아빠 자식인데 아빠 대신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신장 하나 드리는 거를 내가 왜 못해? 이런 생각으로 그냥 유전자 검사 받고 했고 바로 이천십 년 팔월 사일에 아버지랑 이제 신장 이식 수술을 하게 되면서 아버지가 이제 되게 건강하게 새 삶을 찾게 된 거죠.
마음도 참 이뻐요.
예뻐요.
네.
아니 근데 정말 큰 용기인 것 같아요.
그럼 그럼.
그냥 자식된 도리로서 그냥 저는 당연한 걸 한 건데 이렇게 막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네. 지은 씨 마음이 이렇게 착하니까 지은 씨처럼 마음 고운 남편 만나요.
음.
어, 남편이 항상 제 건강을 워낙 걱정을 하기 때문에 어, 물 좋고 자연 좋고 공기 좋고 건강에 좋을 것 같다 하는 곳을 막 찾아 찾아 이렇게 진안으로 여행을 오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또 건강 걱정 되죠.
어, 당연히 되죠.
의진아, 의연아, 오늘은 엄마를 위한 여행이니까 우리 재밌게 놀다가 가자, 알았지?
네.
딱 얘기하자, 아이들한테 엄마를 위한 여행이다.
여보는 편하게 쉬고 먹고만 하다가 가, 알았지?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어, 내가 아침도 해줄게.
너 진짜? 나 아침 안 해도 돼? 그냥 나 누워있어? 나 쉬어?
쉬어.
진짜 요리를 시작하는 건가요?
응. 응.
덴티조는 요리 들어갑니다.
나 그냥 진짜 쉬어?
어, 앉아있어.
아빠가 이제 요리를.
고마워요.
근데 가만히 있지를 또 못하죠, 우리.
네, 그렇죠.
삼겹살을.
응. 엄청 얇네.
응.
대패, 대패네.
대패 삼겹살이에요.
어, 대패 삼겹살.
대패 삼겹살을 이렇게 두 장씩.
두 장 정도씩?
어, 두 장씩.
네.
대파는 칼집만.
다지는 게 아니에요?
응.
끝이에요? 이렇게 이게 끝이에요?
어, 그거 일단 준비 끝이야. 그다음에 이제 내가 특별한 밥을 하나 했지.
어, 특별한 밥이래. 무슨 밥이야?
뭐야?
저게 뭘까요?
잡곡밥 같은데?
잡곡밥?
잡곡밥이야.
잡곡밥 같이 생겼어요.
이게 이게 이게
오, 뭐야, 위에 뭐가 있네.
고구마 말랭이?
무말랭이 밥이라고.
네.
이게 무말랭이가 신장에, 무가 신장에 좋다고 해서 내가 <laughs> 무말랭이가 신장에, 무가 신장에.
섬세!
아, 신장에 좋은 밥을 찾아서 해놓은 거구나. 진짜 멋진 남편이다.
그렇지. 감동이다, 감동.
진짜 남, 멋진 남편이다, 야.
감동이야. 감동이야. 저 스킨십. 이렇게 이쁜 짓만 해.
뭐야? 아침밥이 되겠어?
원래는 이제 방송 아니면 여기서 이제 키스 딱 하면.
신장에 좋은 채소 해가지고 무말랭이 이거 검색했어?
음. 음. 검색을 내가 해봤지.
참 다정다감해.
맞아, 맞아.
건강해져라.
야, 야, 입에도 넣어줘.
네, 먹여줘요.
아.
이게 카메라 앞이어서 그러는 게 안 절대 아니에요.
아, 원래?
실제로예요, 정말 원래.
어. 어.
네.
어때?
엄청.
맛있지?
약간 살짝 달콤한데요? 약밥 먹었을 때 그 맛처럼.
무가 달콤한가 봐.
음, 달콤해.
이렇게 한 겹만.
아, 이걸 싸요?
응.
우와.
싸.
우와.
어, 이게 뭐야? 어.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대패 삼겹살을 이렇게.
아, 이렇게?
오, 아이디어 좋다.
뭐 이거는 진짜 기발한데?
파채랑 삼겹살이랑 밥을 한 입에 먹으면 얼마나 맛있어.
파채 좋아하니까. 환상적인 맛이 나죠.
거기에 이제 구워요. 아.
그냥. 이게 이쑤시개를 꽂아 놓았잖아요.
네.
그래서 모양이 되게 잘 잡혀요.
아이고, 다정다감해.
Oh my god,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어, 여보 진짜 와, 주부 삼 년 하더니 엄청 이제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약간.
오, 멋있는데? 오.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잘해줘야 돼요. 이렇게. 오, 오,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확실히 리액션이 좋으니까 형부가 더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요리할 때는 옆에서 이렇게 리액션 잘해줘야 돼.
여기에 이제 소스를 뿌리면 우리 의연이가 좋아하는 불고기 같은 그런 달콤한 맛이 되지.
아.
어,
저 소스가 간장 소스인데요.
어.
간장, 설탕, 참치액, 맛술 넣어가지고 이제 만든 소스예요.
약간 데리야끼 소스 비슷하게.
약간 네, 달달하게.
우와. 요리다, 요리. 완전 고급 요리.
아, 옆에서 계속 리액션 해주네.
계속 하게끔.
이건 한 혼자서 한 열다섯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똑똑한 조련사.
아, 그러니까.
진짜 똑똑한
조련사.
이렇게 잘라요. 아, 잘 됐다.
이렇게
아, 야, 뭐.
아, 다 됐다. 이제 먹으면 되겠다.
아유, 맛있겠다 진짜. 이제 올라가요.
지쳤어. 지쳤어.
어, 제니조 행사고 지금 지쳤다.
야, 여기는 어디 다른 나라 같지 않아요, 여보?
우와, 저게 돌탑? 우와! 헐.
마이산은 여기를 꼭 가야 돼요. 아. 꼭 가야 돼요.
저걸 도대체 어떻게 쌓았을까?
저게 뭘까요? 돌탑이네요.
돌탑이야? 돌로 돼 있어.
와.
야, 이 직벽 봐요.
와, 너무 예쁘다.
아, 여기 꼭 가보고 싶어.
우와. 우와.
이야.
저 돌로 하나하나 쌓아 올린 거지.
네, 다 쌓은 거예요.
와.
그런 데가 있구나. 소원 명당이군요. 가야 되겠다, 소원.
빌어야지. 무조건 빌어야지.
너무 멋있어요.
어, 진짜.
돌이 그냥 몇 개야, 이거. 셀 수가 없이 많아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진짜 세고 있어.
그거 못 세, 못 세.
하나.
의진아, 우리 할 얘기가 있어.
어? 무슨 얘기?
왜요?
어, 뭘 얘기하려고?
사실 그냥 그동안에 뭐 엄마 이 흉터 이거 뭐야? 이거 자국 뭐야? 자꾸 물어봤었는데 말을 하면은 좀 아이가 어리니까 너무 무섭거나 아프거나 끔찍하게 생각을 할 것 같아서 몰라 조금 긁혔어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했었는데 또 이제 초등학교 입학도 돼- 해서 이제는 좀 알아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아, 음. 이제 얘기할 때가 됐구나.
의진이, 너 콩팥 알아? 콩팥?
뭐?
콩같이 생긴 거.
어, 맞아, 맞아.
엄마는 콩팥이 하나 없단 말이야. 원래 두 개 있는데.
왜?
의진이 제주도 할아버지가 몸이 아프지, 그치?
어.
몸이 편찮으셔가지고 할아버지한테 하나 드렸단 말이야.
어떻게 넣은 거야?
수술해서. 수술해서.
놀랬지.
그 수술이라는 것에. 그치?
아빠가 엄마 몸에다가 이렇게 세게 장난치면 아빠가 맨날 뭐라고 해. 엄마는 몸이 약하다, 아, 약하니까 하지 말고 아빠한테 하라고 하지, 그치?
세게 하지 말라고. 아빠한테 하라고 하자.
아빠한테 하라고 하지. 그게 그래서 그런 거야. 알았지?
불쌍해?
응? 엄마 불쌍해?
엄마 불쌍해, 의진아?
얘는?
아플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얘는?
아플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아유. 아이고.
어.
왜 눈물 날라 그러지?
또 보는데 또 눈물 나. <laughs> 이렇게 가족이 뭔가 서로의 아픔을 함께 슬퍼하잖아요. 내가 아픈 거를 뭔가 아들이 아니까 아들도 아플 것 같아서 막 감정이 이상하게 막 좀 울컥하더라고요. 아들한테 걱정 하나를 또 던져주는 것, 짐 하나 던져주는 것 같이 좀 그래가지고 마음이 복합적으로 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아, 할아버지에겐 콩팥 세 개 있네, 이제.
<laughs> 그럼 할아버지한테.
어, 그치. 할아버지한테는 콩팥이 세 개 있지.
아, 실제로 콩팥 하나를 이제 절제해내는 게 위, 위험해서 있는 콩팥은 그대로 두 개를, 두 개를 두고 거기에 제 콩팥을 예, 하나 더 붙이는 거라 세 개가 맞아요.
두고. 아. 어, 그러네.
예.
할아버지 이런 데 오면 너무 좋아하실 텐데.
전화한다. 어, 할아버지한테.
아빠.
아빠! 아빠, 우리 여기 전북 진안군의 마이산에 왔어요. 마이산.
아이고, 마이산에.
여기 석탑 보이죠, 여기. 봐봐요. 돌탑.
멀리 다니지를 못하니까 이제 화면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빠 요즘 건강은 어때요? 응.
지은이 덕택에 잘 지금 건강 관리를
하고 있어?
늘 지은이 생각하면 아이고 막 아빠가 눈물이 난다.
<laughs> 울면 안 돼, 아빠. 또 올라가래.
맨날 우셔. <laughs> 우는 맨날 우세요.
아. 아유, 아빠 마음은 그렇지. 음.
사위가 잘 챙겨주고 있어, 옆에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우리 창옥이 최고 사이.
최고 사위. 만점 사위.
응, 만점 사이.
<laughs> 만점. 아빠, 우리 여기서 아빠 건, 아빠 더 오래오래 살으라고 건강해지라고 기도하고 갈게.
너무 고마워.
아, 아빠 건강해요.
오케이.
네.
장인어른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희 아빠가 <laughs> 목소리만 계속, 그러니까 제가 걱정할까 봐 과하게 오케이.
네. 어.
아, 걱정할까 봐.
딸 생각해서.
오케이.
오케이.
참 이게 가족의 힘이네요. 가족의 힘.
네, 정말
든든하네 진짜.
그럼 의진아, 우리 여기 돌탑에다가 기도할까?
두 손 모으고 엄마도 기도할래. 모두가 건강하게 우리 가족 행복하게 지금처럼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럼 지금처럼 모두 건강하면 되는 거야.
맞아.
네.
자, 우리 이진이.
엄마에게 콩팥 한 개 다 주세요.
아!
어떡해.
아유,
아이고.
나 너무 놀랬어. 깜짝 놀랐어요. 저런 말을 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엄마에게 콩팥 한 개 더 주세요.
아유, 어쩜 저런 소원을.
진짜 의젓하네요.
아마 더 지켜줄 거야. 앞으로는 앞으로는 첫째가 더 지켜줄 거예요.